부촌하면 판교 그곳의 명당터, 숲과 멋진 조경, 테라스하우스, 삼면이 응달산과 함께 희소성 있는 대형 평형 110m 2대1 83제곱미터 약 42평 67평형 실사용 면적 50평 이상 다양한 구조 B, C, T타입 중 작게 20개 타입으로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. 세대당 창고 제공, 창밖으로 보이는 내 집 앞 전용 정원, 테라스가 있는 타입, 다락이 있는 타입 등 오셔서 원하시는 타입 고르세요. 어렵지는 않아요. 견본주택 방문은 담당자 지정 예약제입니다. 출발하시기 전에 예약 후 출발하세요.